안녕하세요. 대박특허 완판 갑니다. 완판남 문천식이에요. 자, 이 방송은요, 홈쇼핑인 듯 홈쇼핑 아닌 방송입니다. 제가 완판남은 맞지만 오늘 홈쇼핑은 아닙니다. 물건 안 팔아요. 오해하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문천식이가 뭘 소개하러 왔느냐? 잠시만요. 여러분, 특허받은 기술력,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? 제가 그동안 홈쇼핑에서 특허받은 제품들을 참 많이 소개했었는데요. 특허를 받은 제품이 아무래도 잘 나가더라고요. 그 기술력이 거기 들어있는 거니까, 그죠? 믿음을 주시는 건데, 자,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요, 제품을 선택할 때 가장 먼저 찾아보는 그 어떠한 기준, 자, 특허입니다. 자, 특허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바로 아래 댓글창에 댓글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특허가 뭐냐? 내 기술을 나만 쓸 수 있게 하는, 남들은 못 쓰게 독점하는 권리죠. 뭐 요 정도까지는 다들 아실 텐데 우린 또 디테일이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렇습니다. 자, 디테일 들어갑니다. 여러분, 지식재산권이라는 말 들어보셨죠? 요즘이 어떤 시대입니까? 나만의 지식과 기술이 재산이 되는 시대잖아요. 그죠? 자, 요즘 뭐, 뭐 산업재산권, 뭐 저작권 이런 게 다 지식재산권에 속하는 건데, 그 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특허, 이 특허권은요, 상품과 관련된 산업재산권에 속합니다. 자, 특허권 외에도 뭐 디자인권, 뭐 상표권 이런 게 다 산업재산권에 속하는데요. 아, 연수가 써 있었죠, 방금. 자, 보여드릴게요. 이게 바로 존속기간입니다. 그러니까 특허권은 설정 등록일부터 출원 후 이십 년, 무려 이십 년 동안 내 기술을 나만 쓸 수 있는, 그 독점할 수 있는 권리가 유지되는 겁니다. 이야, 나만의 기술이 있다? 그러면 특허 출원은 무조건 하고 볼 일입니다. 등록이 될지 안 될지는 해봐야 아는 거니까 안 하면 나만 손해예요. 그렇죠? 꼭 하시고요. 자, 특허권만이 아닙니다. 보시면 디자인권도 설정 등록일부터 출원 후 이십 년 되고요. 그리고 상표권은 십 년입니다. 아, 십 년 정도 낮죠. 아, 그러면 이 상표를 십 년마다 이렇게 갱신하면 계속 유지가 되느냐? 됩니다. 자, 보시면 십 년이에요. 짜잔! 이렇게. 그럼 이렇게 해서 십 년, 십 년 연장해서 평생 가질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? 있습니다. 가능해요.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어요. 아, 이게 아주 어마어마한 권리입니다. 그렇죠? 자, 아직 특허에 관련해서 나는 궁금하다, 문천식 좀 더 말을 해봐라. 예, 그렇다면 여러분 아주 과격하고도 디테일한 댓글이 필요합니다. 질문, come on come on!